예, 오늘은 저녁 시간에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안골만 정말 다양하죠. 아름다운 저녁이 되겠습니다. 안골만 입구에 구름띠가 지금 비스듬히 있습니다. 망개산이 보이고요. 저쪽에는 안골외성, 안골산성이죠. 오늘은 갈매기들이 가족 단위로 앉아 사이가 좋아 보입니다. 예, 안골만의 마스코트로 할까요? 예. 지금 바람은 약간의 북서풍, 그렇게 센 바람은 아닙니다. 낮에는 남풍이 불었었는데 지금 북서풍으로 바람의 방향이 갑자기 바뀌었습니다. 시원합니다. 네.